와우! 와우! 반갑습니다. 와이제이요요 윤종기입니다. 오늘은요, 헌터 피르스틴 선수의 슬랙 트라이앵글 기술을 알려드릴 겁니다. 줄이 헐렁이는 움직임을 보이다가 갑자기 큰 슬랙 트라이앵글이 힘있게 팍 하고 나오는 기술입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고도의 집중력을 요하는 기술입니다. 잘 집중하셔서 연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 기술은 폭이 넓은 요요가 좋습니다. 좁은 요요는 잘 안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더 퓨처를 가지고 왔습니다. 와우! 자, 이 기술은 줄 사이로 요요가 빠져나가기 쉬워서 실패율이 정말 높은 기술입니다. 자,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trapeze를 하시고 여기를 잡으신 다음에 이쪽으로 먼저 요요가 이 오른손 쪽 줄을 치면서 자, 이 손은 이런 모양이 나와야 돼요. 치면서 일로 갔을 때 왼쪽 검지로 친 줄이 여기로 걸려야 돼요. 보세요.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이 상태에서 왼손 검지를 잡고, 자, 왼손 엄지를 빼서, 자, 슬랙을 크게 왼쪽으로 튕겨주시는 거예요. 팡! 네, 이렇게 튕겨주신 다음에 여기서는 루틴은 쉬워요. 들어가는 게 어렵지. 요요를 띄운 다음에 여기 헐렁이는 줄에다가 이렇게 빠뜨려야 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큰 트라이앵글이 나와요. 뒤로 풀어주면은 끝이 납니다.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근데 참 이 기술은 보면서도 정말 이 선수가 대단한 선수다 이렇게 느꼈던 기술입니다. trapeze를 하시고 왼손 엄지를 이 밑에 집어 넣으시고 검지를 이렇게 잡아주시는 겁니다. 근데 이 상태에서 오른쪽 손은 이런 모양을 만듭니다. 이런 모양을 만드는데 이 줄이 이제 오른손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. 요요가. 근데 요요가 넘어갈 때 이 줄 있죠? 요 줄을 치면서 넘어갈 겁니다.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슈. 자, 지금 줄 빠졌죠? 이렇게 빠지시면 안 돼요. 빠지는 걸 대비해서 두 손을 약간 모으고 시작하면은 약간 편법이거든요. 모으고 해주세요. 모으고 치면서 넘어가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. 그죠? 여기까지 잘 따라오셔야 되는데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, 자, 요요는 이렇게 만들고 엄지는 이거 계속 잡으셔야 됩니다. 놓으시면 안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검지를 이쪽 줄로 이렇게 들어가게 만들어야 돼요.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모양이 요 모양 만들어 주시고 슉 이렇게 돼야 됩니다.
자, 이 상태에서 왼손 검지를 이 줄을 고정을 시켜야 돼요. 딱 잡아주시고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엄지하고 약간 튕기는 힘을 이용해서 왼쪽으로 요 줄을 날려줘야 됩니다. 보세요. 오른손 살짝 이렇게 써주시면은 날아가요. 빡! 네, 이렇게 잘 날려주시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. 그 다음에 살짝 요요를 띄워가지고 요 헐렁 있는 줄 있죠? 거기다가 넣어주시는 거예요. 꼬린 시켜주는 겁니다. 이렇게. 근데 너무 이 줄 위에 오래 있으면 요요가 죽으니까 바로 해주셔야 돼요. 촤! 흡! 자, 이렇게 하고 왼쪽에다가 이렇게 맞춰주셔야 되는데 요 맞추는 게 어려워요. 결국에는 왼손도 써줘야 된다는 뜻이거든요. 자, 이거를 피르스틴 선수는 한 방에 하는 겁니다. 그것도 경기 때. 그러니까 대단한 거예요. 빡! 빡! 근데 이거는 천천히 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폭이 넓은 요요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지금은 잘 들어갔네요. 일단 길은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높은 성공률로 들어갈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의 기술도 성공할 때까지 몇십 번을 찍었는데 되게 아슬아슬하게 들어가는 기술이었어요. 이 기술이 모양이 안 이쁘게 들어간다고 생각이 드시면 본인의 모습을 촬영하면서 힘을 30% 정도 빼고 연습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. 모든 슬랙 기술이 이제 큰 힘이 들어가는 컨트롤을 요하진 않거든요. 자기가 평소에 쓰던 힘의 30% 정도 줄이고 한다고 생각해 보시고 연습하시면 조금 더 잘 되지 않을까. 저 같은 경우는 그랬어요. 조금 더 잘 되지 않을까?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, 약간 힘을 빼서 빡! 아, 이거 봐. <laughs> 네, 다음 시간에도 쉬운 슬랙 기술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안녕!
Gotta move those legs to the beat.